안녕하세요. 데뷔 이십 년차 배우 황만익입니다. 현재는 뮤지컬과 연극 그리고 매체 활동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최근 베어 더 뮤지컬 공연하고 그리고 드라마 그놈이 그놈이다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아, 지금은 차기 드라마와 영화를 준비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운동 겸 뭐 다이어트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전에 배웠던 승마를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서울예대 연극과 출신인데요. 재학 시절에는 교수님의 권유로 뮤지컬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졸업 후에는 서울시극단 연수단원에 들어가서 그때 시극단 단장님이셨던 김의경 선생님께서 어, 대한민국의 초시 뮤지컬 극단이죠. 현대극장에서 본격적으로 뮤지컬 배우로 활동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배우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최근 제가 공연했던 베어 더 뮤지컬 공연이 예정보다 하루 먼저 종막을 하게 됐습니다. 아, 물론 저희뿐만 아니라 공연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안타깝고 속상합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어, 공연계에서도 뭔가 새로운 콘텐츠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또 공연장의 위생이나 환경을 개선해서 잠깐의 시간을 좀 보내고 다시 무대에 오를 날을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힘내요. 화이팅! 개인적으로는 공연 외에도 미술 전시도 좋아하는데요. 코로나도 그렇고 개인적인 스케줄로 인해서 올해는 아쉽게도 기회가 없었습니다. 최근에 본 게 작년 가을에 슈퍼스타 존 버거맨 전시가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문화 엔티켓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공연이나 전시, 그리고 또 그 외에 다양한 체험형 프로그램들도 많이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일단 수수료 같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그리고 또 다채로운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올해 가족들하고 제주도 여행을 가는 게 목표였는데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좀 많이 힘들어지긴 했었지만 제가 마이 엔티켓에서 제주도 수목원 테마파크, 여기에서 아이스 뮤지엄과 파이브디 영상관, 브이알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전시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 전시를 마이 엔티켓으로 선택해서 올해 제주도를 꼭 가족들과 함께 가볼 생각입니다. 어느덧 벌써 오십 대 후반이 되었네. 아, 멋진 중년 배우로서 활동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 지난 시절 부족했던 부분들을 하나하나 채워가며 쌓아온 내공이 지금에서 빛을 발하는 것 같아. 앞으로도 더욱 겸손하게 많은 분들께 받아온 사랑을 감사히 여기며 더 많은 활동으로 보답하길 바래.